하루_명언공부 팔월 십육일 홀윤탄조. 좀 어렵습니다. 대추를 통째로 삼키다 라는 뜻을 가진 네 글자인데요. 송나라 때 성리학자 주희가 허순이라는 사람한테 보낸 글에서 나옵니다. 홀윤이 이 글에서는 곯륜으로 되어 있는데 뜻은 똑같습니다. 관련된 고사는 이렇습니다. 한 젊은이가 배와 대추를 먹으면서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. 지나가던 의사가 이 모습을 보고는 배는 많이 먹으면 비위가 상하지만 이에는 좋다고 일러주었습니다. 그러자 젊은이는 그럼 대추는 어떻습니까? 라고 물었습니다. 의사가 대추는 비위를 보호하지만 이에는 좋지 않다라고 답했습니다. 잠시 뒤 생각에 빠져있던 젊은이 얼굴이 환해지더니요. 배는 입에 넣고 씹어서 먹고 동시에 대추는 씹지 않고 그대로 삼키면 비위도 상하지 않고 이도 좋아지겠군 하면서 배와 대추를 한 입에 털어 넣었다는 겁니다. 옆에 있던 사람들이 젊은이를 비웃었겠죠. 무엇인가를 배우려면 대상을 보다 정확하게 이해한 다음 진지하게 내 것으로 만들어야지 대충 두루뭉술하게 배워서는 제대로 된 지식을 얻을 수 없다는 교훈입니다. 지식이 해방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, 우리는. 하지만 이 지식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파악이라는 제대로 된 공부가 여전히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. 중국사의 오늘 천삼백이십육 년 팔월 십육일 원나라 때 이야기입니다. 황하가 정주와 양무현에서 범람해서 흘러 넘쳐서 만 육천오백여 가의 수재민을 내었습니다.